선생님, 선생님 제발 어떻게 좀 안 될까요?
죄송합니다. 지금으로선 산모와 아이 중에서 선택하시는 수밖에는.
여보, 우리 하민이랑 하윤이 잘 키워줘.
아휴, 애들이 엄마도 없이 힘들게 자랐는데 이젠 아빠까지.
그러니까 애들이 딱해서 어째.
그래도 하민이가 어른스러워서.
하민아, 이제 네가 너희 집 가장이야. 네 동생 하윤이 네가 끝까지 책임져야 해. 쟤 아직 고등학생이잖아. 아니 물론 하민이 너도 힘들겠지만 이런 때일수록 오빠인 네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. 알겠지 하민아? 할 수 있지? 응?
누구든 손 내밀어줘. 제발 한 번만 놔줘 안아줘. 잘 버텨왔다, 잘 견뎌왔다고 나 사랑한다.